마음으로 축하 인사 보낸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항상 시민들이 맞서서 싸웠습니다. 이 국면은 거대한 반동, 어, 역사의 되돌림에 대해서 어, 시민들이 일어나서 자기들이 것인 민주공화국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장엄한 투쟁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민주주의가 무너져도 돼? 이런 위기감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났는데 지금 백 일이 넘었습니다. 사실 시민들의 감각으로는 열흘 만에 파면이 됐어야 될 일인데 아직까지 이런 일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 아, 놀라운 일이고요.
윤석열을 구속시키기 위해서 그 한겨울을 보냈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윤석열 구속이 취소가 되고 깜빵에서 걸어 나와서 대통령궁으로 들어가는 그 상황을 목도를 하면서 당장 파면까지 가기 위한 비상한 상황에서 어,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에 의장 여러분들께서 다 같이 동의를 해주셨고요.
음, 윤석열 정권을 몰아내지 못하면 어디는 살고 어디는 죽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서 뭐 시민연대는 그리고 연대하고 단결하고 투쟁하는 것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법비의 난, 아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책임을 모면하기 위해서는 온갖 법꾸라지 같은 그 수법을 동원하고요. 또 상대방을 공격할 때는 아주 온갖 현란한 법꼼수를 동원해서 어, 진행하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역사적으로 법비의 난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한국 사회는 다중의 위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기후의 위기, 인구 소멸의 위기, 또 에이아이와 플랫폼으로 인한 산업구조와 노동의 변화를 포함해서 많은 위기를 직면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중에 가장 큰 리스크는 윤석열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이 지속된다면 한반도의 평화도 보장될 수 없을 것이고 노동자 서민의 삶도 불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지난 삼 년간 충분히 확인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면서 단 하루도 마음 편한 날이 없었어요. 오늘 이런 상황이 생기면 내일은 더 심한 상황들. 어, 윤석열 본인을 중심으로 본인을 따르는 사람들만 먹고 살기 위하고 편한 세상을 만들기 위하고 그에 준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국민으로 간주하는 게 아니라 적으로, 반국가 세력으로 한다는 게 그 상식을 벗어난 정말 무상식적이고.
굉장히 많은 성소수자들이 광장에서 목소리를 내고 무지개 깃발을 들면서 함께 해왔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많은 성소수자들이 이 광장에서 목소리를 냈던 이유는 윤석열 정권이 정말 혐오의 정치, 차별의 정치를 어, 심화시키고 보수 극우 세력의 어떤 결집에 어, 기름을 붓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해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이런 비상식적인 사회면 안 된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직접 개척하기 위해서 나오는 청년 학생들이 있다는 것 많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런 사람들에게 저도 힘을 주고 함께 싸워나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의롭지 못한 세상에 대한 어떤 분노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결의들이 모아져서 이후에 세상을 새로운 민주주의를 건설하는데 새로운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헌법과 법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글자 속에 있는 헌법이 아니라 도대체 민주공화국은 어떤 나라인가? 선출된 권력이 이렇게 타락하고 절대 반지에 이렇게 취해 있을 때 어떤 방식으로 바로 세울 수 있는가를 잘 보여준다고 봅니다. 시민들의 이 깨어있는 힘으로서 이 민주공화국을 제대로 수립하는 일, 그리고 이번 내란 사태를 바로잡아서 다시는 이런 선출된 권력이 타락하지 않은 튼튼한 민주공화국을 수립하는 일, 이게 우리의 핵심이라고 보고요.
우리가 그 운동을 하면서 생각했던 국민들의 의식 수준보다도 훨씬 의식이 높고 많은 그 단체들이 이렇게 나서는 거는 좌파든지 우파 이런 걸 떠나서 일개 정치를 하는 사람한테 맡길 수 없고 깨어있는 시민들이, 조직된 시민들이 전체 다 한국을 걱정하는 거죠. 민주주의를 걱정하고 나아갈 바를 우리가 정확하게 정해서 나가겠다는 이런 생각들이 강한 거죠. 우리가 해야 되겠다는 정치의식이 높아졌다고 봅니다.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지켜준 우리 시민 영웅분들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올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밤 그 엄혹했던 그 시간에 놀라운 용기로 이 나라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함께하며 그 소중한 민주주의를 계속해서 단단하게 지켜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